여기가 천국인지 지옥인지 분간이 안 갔던 천국보다아름다운 십 화 모두 보고 오셨죠? 만약 아직 안 보셨으면 일단 보고 오세요. 처음의 기대와는 달리 드라마가 산으로 가는 거 아니냐는 분들도 많았는데요. 지금 이 드라마의 전개가 시청자들의 분노를 사는 이유는 천국과 지옥, 선과 악, 사랑과 증오 같은 평소 우리가 갖고 있는 근본적인 이분법적 세계관을 뒤흔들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작가님에게 놀아나는 시청자가 된 기분이기도 하죠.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회차 살짝 톺아보고 앞으로의 전개 그리고 드라마를 보며 우리가 명심해야 할 부분 짚어보겠습니다. 어쩌면 드라마뿐 아니라 우리 삶에 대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제 이야기 들어보신 후에 너도 개소리냐 하신다면 욕이라도 달게 받겠습니다. 보다 아름다운 초반에는 따스함과 웃음이 공존했습니다. 해숙은 팔십 대 노인의 모습에도 사랑스러움을 잃지 않았고 낙준은 능글맞으면서도 다정한 사랑꾼 남편의 모습이었죠. 또 고양이 소냐를 비롯해 짜장이 같은 댕댕이들까지 천국으로 온 다양한 사연과 신선한 설정도 우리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회차가 이어지고 댕댕이들의 분량이 크게 늘면서 드라마가 댕댕이판 아니냐는 비아냥을 듣기도 하고 해숙과 낙준 부부의 케미를 기대한 이들은 해숙이 내내 밥만 짓자 해숙의 삼시세끼 아니냐며 불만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주말에는 해숙과 영애 부녀의 전생 인연이 공개됐는데요. 해숙이 수양딸처럼 키운 영애에게 어릴 적 폭력을 휘두른 아빠가 찾아왔는데 이런 사람이 지옥이 아닌 천국에 왔다는 것. 또 영애와 가정폭력범인 영애 아빠는 전생에 불륜으로 맺어진 부부였고 첩이었던 영애가 낳은 딸이 해숙이라는 그 업보가 돌고 돌아 현생에 영향을 미쳤다는 설정이었습니다. 가정폭력범 아빠랑 학대당하던 어린 딸이 전생의 부부였고 심지어 불륜이라니. 아동학대가 마치 피해자 업보라고 설득시키는 듯한 화법에 화가 나기도 했죠. 지 않은 솜이의 정체도 불안하다는 이들도 많습니다. 해숙의 남편인 낙준과 아슬아슬한 감정선을 타는 터라 시청자들에게 불쾌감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이런 관계는 모든 이가 납득할 만한 비밀과 반전이 있어야만 기분이 풀릴 것 같습니다. 분명 다음 회차에서는 작가님들이 감춰둔 비장의 카드가 있겠죠? 하지만 지금까지 전개를 봐서는 불안하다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전개는 다소 아쉽지만 아직 결말이 나지 않았죠. 어찌됐든 이 드라마를 끝까지 볼 텐데요. 우리가 드라마를 보며 화가 나는 근본적인 이유는 처음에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됐던 관계들이 알고 보면 지옥처럼 잔혹한 진실로 바뀐다는 거예요. 해숙이 천국에서 다시 태어나려는 여정을 보면서 시청자들은 해탈과 구원을 기대하지만 점점 드러나는 과거는 오히려 십 년의 지옥처럼 느껴집니다. 이건 불교적인 관점에서 말하자면 천국은 마음의 상태이지 장소가 아니다 라는 진리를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한데요. 시청자들은 여전히 이분법적 기대, 즉 죽으면 좋은 곳에 간다라는 관점으로 드라마를 보기 때문에 충격과 분노를 느끼는 것 같아요. 또 우리는 드라마 속 인물들에게 이런 기대를 갖고 시청합니다. 착한 사람은 구원받아 천국에 가고 나쁜 사람은 벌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지옥에 간다. 하지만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이걸 끊임없이 뒤집고 있어요. 피해자인 줄 알았던 인물이 가해자가 되기도 하고 용서의 대상이었던 인물이 누구보다 냉정한 진실을 숨기고 있기도 했고요. 또 구원받아야 할 자가 스스로를 심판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런 전개는 우리에게 익숙한 도덕적 이분법을 회색지대로 바꾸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들이 일종의 배신감은 물론 분노까지 느끼는 것 같아요. 심리학적 관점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시청자들은 드라마의 인물에게 감정이입을 하며 그들이 선택이 옳다고 믿고 싶은 욕망이 있어요. 가령 해숙은 무조건 좋은 사람일 거야. 하지만 지난해에서 고부관계가 뒤바뀌었던 설정에서 시어머니였던 해숙은 며느리를 자결하게 만들었죠. 이걸 보며 시청자들은 아니 나도 모르게 잔혹한 사람이었다는 걸 외면하고 있었네 하고 깨닫기도 하고, 솜이와 낙준의 불륜관계인 듯한 장면을 보면서도 천국의 웬 불륜 커플? 어딘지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거죠. 이건 일종의 심리적 지옥 체험이에요. 시청자는 더 이상 드라마 속 인물들에게 기대어 위로받지 못하고 드라마 안에서 혼란, 배신, 그리고 무력감까지 느끼게 되는 거죠. 묻고 있는 질문은 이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도대체 누가 천국에 가야 하지? 대체 어디까지가 선이고 어디까지가 죄일까? 이 질문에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아직까지 속 시원한 답을 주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하는 듯하죠. 천국과 지옥은 따로 있는 게 아니야. 너희 선택과 기억, 후회와 용서 속에 다 있어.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들은 답답함과 불쾌함을 동시에 느끼면서도 드라마에 눈을 뗄 수 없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혼란 속에 우리 자신의 모습도 비춰지기 때문인 거죠. 우리가 되새겨야 할 말이 있어요.
센터장님도 그랬죠? 천국은 이승에서 잘해서 오는 곳이 아니라 지옥에 안 간 사람이 천국에 온 것이라고요. 천국은 좋고 지옥은 나쁘다. 이런 이분법적 관념이 우리를 답답하게 하는 것 같아요. 정리하자면 천국보다아름다운 이 회차가 남은 시점에서 후반부로 갈수록 시청자들에게 남기는 정서는 단순한 감동이 아니라 찝찝함, 분노, 슬픔, 그리고 어쩔 수 없는 이해가 될 거예요. 마치 작가님께 놀아나는 듯한 이 기분. 하지만 이 드라마가 정리할 메시지는 우리가 기대한 이분법적 정의가 아니라 삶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복잡함을 받아들이는 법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천국보다아름다운 건 그 복잡한 감정을 껴안고 살아가는 지금 이 삶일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